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열왕기상 1장에 나오는 아도니야와 솔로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도니야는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죠. 자기가 솔로몬보다 더 앞서 있기 때문에 내가 왕이 되겠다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인정하지 않았죠. 근데 솔로몬은 다윗이 인정해서 왕으로 세웠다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계시죠. 그런데 아도니야가 왕으로 선포했던 곳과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진 장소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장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자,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열왕기상 1장 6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되게 멋있고 좋은 거죠. 자, 성경 속에 용모가 준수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3명이 나옵니다. 사울 왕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압살롬, 그 다음에 아도니야입니다. 근데 이 3명은 외모는 준수하고 용모가 아름답지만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배신한 자들이라는 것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울 왕도 겉모습을 보고 인간들이 원해서 왕으로 세웠죠. 그런데 결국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자, 압살롬 같은 경우에도 용모가 준수하다고 했는데 다윗을 배신하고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합니다. 아도니야 같은 경우에도 용모가 준수하더라고 성경은 나타나고 있지만 다윗 몰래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합니다. 겉모습은 엄청 아름답고 준수하지만 속마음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런 아도니야와 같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짓밟고 자기의 의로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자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이에요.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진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자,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데요. 어디에서 지금 왕으로 선포가 되고 있습니까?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그냥 기록된 것이 없다고 했잖아요. 다 이유가 있다고 했죠. 아도니야가 왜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에서 송아지를 잡고 여기에서 왕이 되려고 하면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는가? 우리는 한번 조금 더 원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에느로겔이 나옵니다. 자, 에느로겔은 엔로겔인데요. 뜻을 보면 정탐꾼의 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빨래하는 자의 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 로겔이 정탐꾼이에요. 그래서 정탐꾼의 샘이라는 것이 더 맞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정탐꾼의 샘이라는 건 정탐꾼들은 스파이잖아요. 다른데 몰래 숨어 들어가서 뭐 정보를 빼낸다거나 그런 걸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도니야가 지금 정상적으로 왕으로 세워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에느로겔 근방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따져서 정탐꾼의 샘이니까 몰래 몰래, 다윗 몰래, 사람들 몰래, 하나님 몰래 이렇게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을 이미 이 장소의 원어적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아도니야와 같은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요, 구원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뭔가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정탐꾼처럼 뭔가 스파이처럼 몰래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아닌 뭔가 행위적, 율법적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는 말하지만 뭔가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뭔가 몰래 몰래 하려고 하는 이런 정탐꾼과 같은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은 소헬렛 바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소헬렛 바위를 왜 기록했을까요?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헬렛 바위는 조엘레트예요. 자, 이 단어를 보면 기는 것, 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뱀은 어떻습니까? 뱀은 혀가 하나인데 마지막에서 두 개가 갈라지죠. 한 입에서 두 말을 하는 게 바로 뱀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사탄을 뱀으로 상징하고 있잖아요. 아도니야와 같은 자들은 한 입에서 다른 말을 하는 것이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 믿는 척 하지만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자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단어가 자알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자, 자알을 보니까 기어가다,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뒷걸음질 치다, 뭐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 소헬렛 바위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아도니야는 다윗 몰래 살금살금 다른 신하들 몰래 솔로몬 몰래 이렇게 자기들 마음에 맞는 사람만 딱 초청해가지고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어요. 지금 다윗이 아직 멀쩡하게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자기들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파당 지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무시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소헬렛 바위에서 아도니야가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아도니야와 같은 몰래 두려워서 기어가면서 뱀처럼 두말하는 이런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어디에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까요?
열왕기상 1장 38절에는요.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다윗의 노새를 태워가는 거예요. 다윗이 인정했다라는 것이죠. 다윗뿐만 아니라 제사장들, 이 따르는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자, 39절에는요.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그랬어요. 자, 지금 제사장이 기름을 붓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왕으로서의 완전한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인정했고 제사장들도 인정하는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러나 아도니야는 자기 스스로 된 왕이지 하나님이나 제사장이나 다윗 왕이 인정하지 않은 왕의 선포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기혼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요. 우리가 기혼의 장소를 한번 원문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38절에 기혼이 나옵니다. 자, 기혼은 기아흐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터져 나온다라는 뜻입니다. 1518이죠. 기아흐는 갑자기 나타나다, 튀어나오다, 왈칵 흘러나오다 라는 겁니다. 기혼은 어떤 곳입니까? 기혼샘이 있는 곳이죠. 히스기야가 앗수르 군대에서 포위당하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기혼샘에서 물을 끌어들이죠. 그 물을 끌어들인 그곳이 실로암이었다라는 겁니다. 기혼샘은요, 지금도 그 생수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기혼은 생명수를 의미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수를 상징해주고 있는 곳이죠. 바로 이 기혼에서 이 솔로몬이 왕으로 선포됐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기혼에서 이 생수를 선포해야 될 것을 또 상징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죠. 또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도 이 솔로몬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가 있는 곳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의미해 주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도니야는 몰래 살곰살곰 소헬렛 바위에서 뱀처럼 자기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지만 기름 부음의 역사도 없었고 거듭남의 역사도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럼 구원받은 우리들도요, 솔로몬처럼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디에서 구원을 얻어야 될까요? 기혼샘일까요? 아니면 소헬렛 바위일까요?
기혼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의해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영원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기혼샘의 솔로몬처럼 영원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